나는 어린이 서예가. 옛 글씨를 보러 가시지요. 지금 쓰는 한글과는 다른 글씨야. 판본체를 보고 계시는군요. 직접 써보면서 알아보시지요. 붓글씨에 필요한 도구입니다. 깔개, 화선지, 서진, 연적, 먹물, 벼루, 먹, 붓, 분말이개. 바른 자세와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등을 곧게 펴자. 붓펜으로 판본체 병풍을 만들어 봅시다. 판본체의 특징. 판본체는 한글이 처음 만들어졌을 무렵 목판에 쓰인 글씨체예요. 가로획과 세로획의 굵기가 일정하며 글씨가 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가지런하고 반듯해요. 서예 도구. 붓글씨를 쓸 때에는 화선지, 서진, 연적, 먹물, 벼루, 먹, 붓, 분말이개 등이 필요해요. 붓글씨를 쓰는 바른 자세. 글씨를 쓸 때에는 일. 등을 곧게 펴고 앉습니다. 이. 붓대와 팔은 수직으로, 책상과 팔은 수평이 되게 합니다. 삼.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으로 붓을 잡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받쳐줍니다. 판본체의 기본 획. 기본 획을 쓸 때에는 먼저 쓰려는 방향의 반대쪽으로 붓을 끌고 갔다가 붓을 세워 방향을 바꿉니다. 그 다음 힘을 고르게 주어 일정한 굵기로 선을 긋습니다. 마지막으로 붓을 살짝 눌러 마무리하고 붓끝을 세워 들어 올립니다. 판본체의 기본 획 익히기. 가로획과 세로획을 쓸 때는 굵기를 일정하게 하여 수평 수직으로 그어요. 꺾은 획을 쓸 때에는 붓을 약간 들어 붓의 방향을 바꾸고 직각으로 꺾은 획을 써요. 비스듬한 획을 쓸 때는 두 획의 길이와 굵기가 같게 대칭이 되도록 써요. 구분획을 쓸 때는 팔 전체를 움직여 방향을 조절하며 구분획을 써요. 이응과 히읗은 한 번 또는 두 번에 나누어서 써요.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비읍, 리을은 가로획은 수평, 세로획은 수직이 되게 써요. 시옷, 지읒, 치읒은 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 되게 써요. 붓펜으로 판본체 병풍을 만들어 봅시다.
일. 마음에 새기고 싶은 명언이나 좋아하는 노래 가사, 동시 등의 구절을 준비하고 어떻게 쓸지 생각해요. 이. 색 에이포 용지를 세로로 사 등분하여 계단 접기예요. 삼. 화선지를 크기에 맞게 잘라붙여요. 사. 화선지 위에 준비한 문구를 판본체로 써서 완성해요. 준비물: 색 에이포, 화선지, 가위, 풀, 붓펜. 일. 마음에 새기고 싶은 명언이나 좋아하는 노래 가사, 동시 등의 구절을 준비하고 어떻게 쓸지 생각해요. 이. 색 에이포 용지를 세로로 사 등분하여 계단 접기예요. 삼. 화선지를 크기에 맞게 잘라붙여요. 이때 아랫부분에 공간을 남길 수 있게 해주세요. 사. 화선지 위에 준비한 문구를 판본체로 써서 완성해요. 판본체를 쓰다가 잘못 쓴 경우 실수한 부위에 화선지를 작게 오려붙이고 다시 써요. 바탕에 무늬를 그릴 수도 있어요. 차분하고 바른 마음가짐으로 붓글씨를 쓸 수 있나요? 친구의 작품을 감상하고 붓글씨를 쓰며 어려웠던 점, 잘된 점과 보완할 점을 이야기해 봅시다.